육 개월 뒤에 평가받겠습니다. 돈을 어떻게 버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주도 산업이 뭔지 알고 모르고 차이가 이런 경쟁력을 만드는 거예요.
또 하나가 그 자체 무장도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지금 다 이제 해외 미사일들 달고 있으니까 천룡이라고 해서 공대지 미사일, 이것도 이천십팔 년부터 개발하고 있다면서요?
네. 아, 이천이십팔 년까지 개발합니다.
이십팔 년까지 목표가?
예, 예, 예.
이것도 되게 오래되는 거예요? 개발 기간만 해도?
아, 개발 기간이 지금 상당히 길긴 한데 현재는 에프에이 오십 경전투기에다가 달아서 테스트를 하고 있고 이제 케이에프 이십이 블록 원이라고 하는 게 이십육 년에 이제 개발이 완료되고 나면 이 천룡을 다는 시험과 개발이 이천이십팔 년까지 진행됩니다.
음. 천룡은 이십팔 년까지 장착하는 걸 목표로.
예, 지금 그래서 이제 이십육 년까지는 이제 에프에이 오십에서 천룡 미사일을 장착해서 시험을 하다가 이십육 년이 지나면 케이에프 이십일에서 천룡 미사일 장착해서 이 년간 시험 비행해서 아, 이게 문제가 없다 되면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제 공중전 능력, air to air capability랑 지상 공격 능력, air to ground capability가 완전히 갖춰진 완전한 전투기가 되는 것이죠.
예. 지금은 거의 타우러스 많이 달죠?
네. 예.
그거랑 비교해 봤을 때는 그럼 어느 정도까지 성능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천룡이라는 게.
타우러스보다 멀리 가고 타우러스보다 격추하기 어렵습니다. 격추하기 어렵다는 거는 이제 그 에프 이십이, 에프 삼십오 전투기에 들어간 스텔스 기능, 그러니까 레이더에 잘 잡히지 않는 기술을 좀 들어가고 있고 정확도도 거의 비슷합니다. 다만 이제 현재 관통력이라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지하 표적을 몇 미터까지, 몇 미터 콘크리트에 뚫을 수 있는가, 요거는 타우러스가 다소 더 높은데 요 부분도 이제 개선이 앞으로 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음. 어허. 에프에이 오십에서 먼저 달아서 시험 발사를 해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제 지금 시험 발사를 하는 건 이제 이 타-, 천룡 미사일이 어떻게 된 거냐면 일단 미사일이 사실상 그 무인 비행기에 가까워요. 왜냐하면 제트 엔진, 요것도 제트 엔진을 달고 날개가 있습니다.
그 미사일에 제트 엔진이 들어가는, 네.
예, 제트 엔진도 달고 날개도 다 있고 사실상 그 제트 엔진 단 드론 같은 건데 현재 시험되고 있는 건 엔진을 달지 않고 있고 지금 떨어가, 떨고 가지고 날아가는 게 얼마나 날아가는가, 정확도가 얼마나 되는가, 활공하고 요런 거 시스템을 하, 그 테스트를 하고 이제 좀 있으면 엔진도 달아가지고 케이에프 이십일에서 떨고 가지고 이제 엔진이 공중에서 작동되고 막 비행을 제대로 하고 되는 거, 요런 오백 킬로미터 이상의 실무장 사격 요거까지 할 겁니다.
날아가는. 그러니까 활공하는. 아. 아. 아하. 현재까지는 그냥 떨어뜨려 놓고 활공해서 맞추는 거.
예.
근데 앞으로는 거기에서 떨어뜨리면 얘가 로켓 발사해갖고 쭉 날아가는.
엔진도 예, 주는 예.
아, 상상만 해도 멋있습니다. 근데 그 에프에이 오십에도 다룰 수 있는 그런 사이즈이긴 한가 봐요. 그럼 나중에 이 에프에이 오십 여기에도 공격기에도 같이 다룰 수 있는 거예요? 공대지 미사일로 천룡을?
아, 제작사 입장에서 요게 대해서 좀 말을 신, 말씀을 신중하게 하고 있는데 이제 L, 그 엘아이지 넥스원이라고 이 천룡 미사일을 개발하고 있는 이 회-, 회사는 타우러스도 같이 협력해서 가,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타우러스 케이투라고 해서 에프에이 오십에 달 수 있는 타우러스 조금 더 작은 버전을 타우러스 제작사랑 같이 개발하고 있는데, 예, 예, 아, 공동 개발입니다.
면허 생산 같은 걸로요?
예, 근데 요거에 대해서 이제 지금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리긴 조금 곤란한 부분이 있고, 이제 어찌됐든 핵심은 천룡이 개조형이 됐든 타우러스 축소형이 됐든 에프에이 오십에 몇 년 안에 이런 초정밀 미사일이 통합이 될 것이고, 요게 된다면 이제 지금까지 에프에이 오십을 구매했던 나라들은 그래도 이 수요가 굉장히 많을 것이다.
공동 개발로? 예. 음.
왜냐하면 지금 에프에이 오십이 다소 좀 저렴하고 가성비로 유명한 거잖아요.
네네네.
예, 그 소형 전투기인데 돈이 많지 않은 국가들이 장거리 공격력을 가진 게 굉장히 제한돼 있어요.
어.
근데 에프에이 오십에 이런 미사일을 달 수 있으면 오백 킬로미터 떨어진 적의 그 핵심 표적을 공격할 수 있는 게 굉장히 희귀한 능력이기 때문에 아마 많이 팔릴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쵸. 그러면은 경공격기의 가치도 같이 올라가는 거잖아요.
가치도 올라가고 수출도 더 잘 되고, 원래 지금도 안 사고 있는 국가들한테 저는 에프에이 오십이 추가적으로 판매할 수 있는 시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야. 공대지 미사일 덕분에 공격기의 가치도 더 높아질 수 있는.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기자님이 말씀 중에 계속 김민석 기자님이 요거는 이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요건 좀 조심스럽지만 거의 입에서 거의 계속 나오는데요, 이 말이. 왜, 왜 그런 겁니까? 이거 업체들이 들으면 안 됩니까?
아, 요 부분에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네.
그, 저 말고 이제 저 다른 군사 전문가 분들도 항상 조심하시는 게, 저희가 이제 대한민국이 잘 되라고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보도를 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근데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엠바고를 한번 국내 언론이 깨가지고 이조 원짜리 방산사업 수출이 날아간 적이 있습니다.
어.
이게 이제 모 중동 국가에서 이제 엠바고를 깼다고 항의하면서 계약서에 썼는데, 사인을 했는데 갑자기 들어엎어가지고 중국산 비행기를 사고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저 말고도 이제 다른 분들도 다 똑같은 마음으로, 아, 우리나라가 이제 도움이 되는 정보, 혹은 이제 너무 이제 업무나 비즈니스에서 이제 너무 이제 방해가 안 될 정도로까지만 말씀드리는 점은 좀 양해를 바라고, 요런 것들이 다 결국에는 주식, <laughs> 그 방산 주식을 지키는 거라 생각하시고 너그럽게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어. 음. 왜 너만 알고 있냐? 빨리 알려달라 이럴 수도 있겠습니다만 국익이 크니까요.
나, 하지만 이제 네, 네, 네,
그렇죠? 국익이 우선이죠. 에프에이 오십의 어떤 가치도 나중에 공대지 미사일에 따라서 올라갈 수 있다 말씀해 주셨는데 이미 에프에이 오십은 먼저 좀 수출이 되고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예.
동남아 국가로도 나가고 있고 에프에이 오십 덕분에 나중에 케이에프 이십일도 더 수출이 잘 될 수도 있다고.
네, 에프에이 오십과 케이에프 이십일은 아주 궁합이 잘 맞는 전투기입니다.
음.
이게 high-low mix라 해가지고 전투기가 너무 비싸니까 럭셔리한 걸로 다 채우질 못해요.
음.
그래서 케이에프 이십일이 좀 고급, 그 다음에 에프에이 오십이 그걸 보조하고 있는 중소형급으로 해가지고 조합이 잘 되도록 카이가 만들었고, 무장이나 이런 것도 나중에는 다 똑같은 걸 쓸 수 있을 거기 때문에 유-, 운영 유지를 할 때도 아주 편리하고 전투력의 전투, 전투기 공중 전력을 아주 높일 수 있는 이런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실제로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에프에이 오십을 이미 한 산 국가들은 아마 케이에프 이십일도 대부분 다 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이미 에프에이 오십을 쓰고 있는 나라라면 케이에프 이십일을 선택하는데 더 진입장벽이 낮을 것이다.
예, 그 관련해서 벌써 이런 기미가 보이기 때문에 저는 케이에프 이십일 수출 유망국 중에 에프에이 오십을 구매한 뭐 태국이라든가 뭐 아니면 그 말레이시아 이런 쪽에도 굉장히 수출 가능성이 높다.
어.
필리핀 이런 동남아 국가들도 생각합니다.
음. 근데 그들 나라 딱 봤을 때는 사 세대 이상의 전투기인데 가성비도 확실히 있고 유지관리하기도 에프에이 오십이랑 좀 비슷하고 말레이시아가 에프에이 오십을 좀 사갔죠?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이 차 수출 가능성도 좀 이야기가 나오던데요.
예, 지금 말레이시아 공군은 미국제 에프에이 십팔 호넷 전투기랑 그 다음에 구형 미, 그 영국제 호크 경전투기, 그 다음에 러시아의 에스유 삼십, 수호이 삼십 그 플랭커 대형 전투기, 요렇게 러시아, 영국제 그 다음에 미국제를 섞어서 쓰는데,
와, 그것도 쉽지 않은 건데요. 그렇죠?
요게 이제 우리나라는 사실 한미동맹이 굳건한데 요런 동남아 국가나 대부분의 국가들은 줄타기를 하다 보니까 미국산도 사고 러시아산도 사고 이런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 정비 관리하기 굉장히 빡세지거든요.
아, 어. 그렇죠, 그렇죠.
일단 비행기 단위부터 달라요. 인치랑 센치로 다릅니다. 러시아가 센티미터 쓰고 미국은 인치 써요.
어, 예.
그래서 굉장히 힘든데 요런 것들을 겪고 에프에이 오십을 사보니까 굉장히 좋아 보인단 말이죠. 이제 미국제 전투기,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운영하고 있는 호넷과의 호환성도 높고 엔진도 같은 거 써요.
어, 아,
그리고 에프에이 십팔이 대형 전투기인데 에프에이 오십이 그 대형 전투기 능력을 몇 개 좀 따라할 수 있을 걸로 기대를 하거든요. 뭐 중거리 미사일, 공대공 미사일이나 암람 미사일을 말레이시아 공군도 뭐 지금, 지금은 달지 않는데 그 달고 싶어 하고 하시고, 그 무장도 이제 에프에이 십팔과 에프에이 오십을 좀 맞춰가지고 하면, 아, 가격도 더 싼데 이게 새빙이고 유지비는 적게 드는데 능력은 비슷해.
어, 네네네.
이런 식으로 해서 좀 관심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아, 그 에프 십팔 호넷하고 에프에이 오십하고 엔진이 같은 거였어요?
예, 에프 사백사라는 엔진을 씁니다.
오, 에프 십팔 호넷은 그거 아닙니까? 톰 크루즈 형님이 타고 이게 비행기 뒤집어 갖고 이렇게 갔던 그 비행기.
탑건 투에 나왔던 거는 슈퍼 호넷이라 해서 그거는 케이에프 이십이가 엔진이 같습니다.
예. 슈퍼 호넷과 호넷은 엔진이 달라요?
네, 그래서 호넷은 에프에이 오십과 엔진이 같고 슈퍼 호넷은 케이에프 이십이가 엔진이 같습니다.
둘 다 에프 십팔이 아니에요?
에프 십팔 에이랑 에프 십팔 이라고 있습니다.
아, 이는 더 나중에 나온 모델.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네, 맞습니다.
에프 십오 이처럼. 오, 어, 그러면 이게 같은 호넷이어도 슈퍼 호넷, 호넷은 거의 하늘과 땅 차이인 거네요.
예, 그 눈으로 보면 사실 잘 모르실 수 있는데 이게 자동차로 치면 반을 갈라가지고 뒷부분을 통째로 가른 게 슈퍼 호넷입니다. 그 자동차 앞바퀴 부분만 똑같이 생기고 이 머리 부분만 똑같이 생기고.
약간 그겁니까? 벤츠랑 벤츠 에이엠지?
네. <laughs>
<laughs> 아, 이렇게 하면 확 이해가 됩니다.
아, 예, 그럼 비슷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아, 껍데기만 봤을 때 똑같이 생겨가지고.
이게 앞부분을 똑같이 만들고 앞부분, 그러니까 사람이 탄 뒷부분은 완전히 새로 만들었는데 요게 뒷부분은 <laughs> 비슷하게 생겨서 잘 모르실 수 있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이게 전투기가 어떻게 보면 이름은 같은 모델인데 뒤에 알파벳 어떻게 붙이면서 생명력을 엄청 길게 가져가잖아요.
네, 보통 지금 에프 십육이 아직도 최신의 전투기라고 이야기를 하고 우크라이나 지금 공군이 얼마 전에 에프 십육 전투기를 받아서 최신 전투기 받았다는데 그게 첫 비행을 한 지 이제 오십 년이 넘었거든요.
어.
<laughs> 예, 아무래도 비행기라는 게 한 번 만들 때 돈과 시간이 너무 들어가다 보니까 운용도 오래 하고 최신 무기 관점이 이제 딴 나라랑 좀 다른 게, 다른 체계랑 좀 자-, 다른 게 있습니다.
에프 십육이. 아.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업그레이드를 해 나가는 거고, 케이에프 이십일 같은 경우에는 그럼 앞으로 업그레이드 하는 것도 훨씬 더 용이한 거예요?
네. 예, 어떤 게 있냐면 라팔이나 유로파이터도 그 스텔스라고 하는 레이더에 피하기 위한 여러 설계들을 했어요. 근데 설계를 한 방식이 풍동에서 돌리고 사람 손으로 모형 만들어가지고 돌려보고 다 만든 다음에 실제로 시-, 실물 크기 테스트 그 모형을 만들어서 레이더를 쏴보니까 아, 이게 몇 도 각도로 하면 갑자기 레이더에 잘 잡히더라. 이런 걸 나중에 소-, 수정하는 방식인데 케이에프 이십일이나 에프 삼십오 같은 에프 이십이 이런 스텔스 전투기나 아니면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같은 경우에는 컴퓨터 캐드상에서 아, 요렇게 만들면 레이더에 잘 잡힐 것 같으니까 미리 모서리를 깎아놔야지 해가지고 형상이 나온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일부 이제 그 시청자분들이나 아니면 외국 사람들이 케이에프 이십일이랑 에프 이십이가 너무 똑같이 생겼다, 짝퉁 아니냐 이런 소리도 하는데 이게 무기 세계에서 짝퉁은 없습니다.
좀 비슷하다. 예.
이게 물리 법칙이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목표가 같으면 모양이 비슷해질 수밖에 없어요.
어,
에프 이십이는 세계 최고의 전투기고 케이에프 이십일은 그거보다 등급은 낮는데 지향점은 비슷하고 에프 이십이보다는 가격과 성능이 좀 낮춰가지고 이제 저렴하지만 기술이나 아니면 그 설계 원칙들은 비슷하게 적용하다 보니까 생긴 건 에프에이 이십, 에프 이십이랑 케이에프 이십일 비슷하게 생긴 거고, 다만 F, 케이에프 이십일은 그 레이, 그 부족한 게 뭐냐면 스텔스 설계를 하려면 모서리가 매끈해야 돼요.
어,
안테나도 다 이제 평면으로 만들어야 되고 무기도 튀어나온 것들 다 없애야 되는데 그런 처리를 하는 것이 이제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 쓰리 혹은 케이에프 이십일 이엑스라고 하는 스텔스 업그레이드 계획이 한국항공우주산업이 이미 가지고 있어요.
네. 음. 그러니까 그 내부로 다 집어넣는 거.
네, 맞습니다. 근데 라팔이나 유로파이터도 이런 개조를 하면 우리랑 비슷해지는 게 아닌가 하는데 가르, 그, 그런 비행기들은 너무 좀 오래 개발됐기 때문에 여유 공간이라든가 이런 걸 바꿀 수 있는 공간이 없습니다. 가령 이제 케이에프 이십일은 내부에 무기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이미 비워놨어요.
네.
지금 비워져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다가 이제 rack를 설치하고 약간 개조를 하면 이제 거기다 내부 무장을 달 수 있는데 라팔이나 유로파이터는 그런 걸 달 공간이 없어요. 요런 것부터 일단 차이가 납니다.
어, 그 사 점 오 세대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케이에프 이십일을.
예.
그러면 확실히 사 세대보다 더 시장에서 메리트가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 세대면 사 세대고 오 세대면 오 세대인데 어떻게 보면 그 사이 애매하게 있는데 지난번에 듣기로는 이게 그렇다고 해서 오 세대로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건 아니다. 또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아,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유로파이터, 라팔, 그 다음에 이제 케이에프 이십일은 둘 다 사 점 오 세대인데 지금 현재 레벨은 사 점 오 세대지만 제가 방금 전에 말한 스텔스 업그레이드 이런 거에 대해서 라팔이나 유로파이터는 더 이상 업그레이드하는데 제한이 되는데 케이에프 이십일은 좀 추가로 스텔스 기능을 업데이트, 업그레이드 할 그 포텐셜을 만들어 놨어요.
음. 음.
설계할 때.
네.
그래서 지금은 엇비슷해 보이지만 앞으로 이제 성능이 발전됐을 때 케이에프 이십이 더 발전할 수 있다. 그래서 오 세대에 가깝게 성능이 발전할 수 있다. 다른 사 점 오 세대는 못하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다. 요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사 세대에서 사 점 오 세대로 하는 가장 큰 차이는 레이더라든가 전자장비인데 요런 거는 바꿀 수는 있어요.
아.
그러니까 K, 에프 십육이 얼마 전에 우리 케이에프 십육도 업그레이드가 끝났는데 몇십 년 된 구형 레이더, 최신형 레이더 바꿔가지고 뭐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데, 엔진, 그 비행기 외형, 그러니까 뭐 느린다든가 잡아 느리고 날개를 바꾸고 이런 거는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 개조를 못 하거든요.
음. 그렇죠. 네.
케이에프 이십일은 근데 스텔스로 개조가 가능하다. 이게 다른 경쟁자와의 차이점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유로파이터랑 그런 라팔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개발됐을 때는 사 점 오 세대가 아니었을 거고 그것도 뭐 한 사 세대로 시작을 한 거예요?
원래는 개발을 처음 했을 때는 사 세대였는데 이제 에프 십육이 먼저 나오고 이제 라팔 유로파이터가 늦게 나오니까 전자장비 더 좋은 걸 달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사 점 오 세대라는, 왜냐면 이제 오 세대 전투기인 에프 이십이보다는 성능이 떨어지니까 요렇게 이름을 붙이기 시작한 게 이제 시작이었습니다.
음. 또 우리의 케이에프 이십일이 오 세대까지 갈 수 있느냐는 한 블록 쓰리 정도 가보면은 어느 정도 이제 판가름은 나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럼 우리가 천룡이라고 하는 공대지 미사일을 들어봤고 공대공은 어떻습니까?
사실 우리가 공대공 미사일에 좀 많이 걱정이 많습니다. 이게 지금 에프에이 오십과 케이에프 이십일이 전량 수입에 의존하는데, 수입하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요새 공급망이 불안하니까 이게 공급을 받기 좀 어려워요.
예. 예.
그리고 에프에이 오십에 지금 폴란드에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게, 폴란드에서 신형 미국산 공대공 미사일을 좀 받으려고 하는데 이게 시간도 뭐 오래, 오래 걸리고 미국 정부랑 협상이 잘 안 되나 봐요.
그러니까 에프에이 오십에다 달 수 있는 미국산 공대공 미사일.
예, 맞습니다.
네네.
요걸 달기 위해서 지금 폴란드 정부랑 미국 정부가 협상을 하는데, 요런 협상은 우리가 끼 자리가 없거든요. 그런데도 이제 폴란드는 자꾸 우리한테 와가지고 좀 어떻게 대안 없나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음.
왜냐면 한국이 혹시라도 좀 도와줄 수 있는가 이렇게 여쭤보는데, 사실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 없어요.
아, 어.
왜냐하면 그게 미국 무기니까 미국이 다 결정을 하거든요.
어. 그거네요. 야, 우리가 너네 프린터기 샀는데 프린터기 잉크젯 사는데 좀 도와줘.
근데 잉크 만드는 회사랑 프린터기 만드는 회사가 다르다 보니까 요게 어려움이 있어서 결국에는 공대공도 이제 좀 대안이 지금 유럽산 공대공 미사일을 그래서 달면 이런 미국 정부랑 협상을 안 해도 되니까 빨리 달 수 있거든요.
완전 다르면. 아하.
근데 유럽산 미사일은 문제가 있습니다. 뭐냐면 우크라이나에 공급을 많이 해야 돼가지고 이 생산의 capa가 부족해요.
아하.
이 대상이 된 미사일은 이제 에이아이엠 이천이라고 부르는 독일제 공대공 미사일인데, 이게 전투기에도 다는데 트럭 같은 지상 장비에도 달아가지고 지금 현재 우크라이나에서 이제 샤헤드 드론이라든가 미, 그 러시아의 미사일 공격을 막아내는데 많이 공급을 하고 있거든요.
공대공 미사일을 대공 방어막용으로 쓰는 거예요?
예, 지금 쓰고 있어요.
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수, 수출 생산 capa가 달려가지고 케이에프 이십일에도 달려야 되고 고객이 원하면 이제 에프에이 오십에도 달려야 되는데, 아, 이게 좀 어려워서 결국에는 우리가 얼마 전에 이제 최근에 방위사업청에서 발표한 걸로는 공대공 미사일도 국산 개발하겠다 이렇게 선언을 하고, 요것도 약간 한 칠, 팔 년이 걸리겠지만 공대공 미사일도 국산화를 추진 중입니다.
어. 음. 오호.
요게 저 얼마 전에 이제 제가 단독 보도한 내용인데, 아마 그래서 조만간 머지않아서 이런 공급망 문제에서 케이에프 이십일은 다른 경쟁자랑 비교할 수 없는 우위를 가지고 될 것이고, 이런 공급 불안이나 이런 거 다 해결하니까 엔진도 만들어, 엔진도 국산, 레이더도 국산, 그 다음에 미사일도 국산되면 이제 수입하는 국가 입장에서는 정말 매력적인 비행기가 되는 거죠.
어. 오. 그렇죠. 그렇게 될수록 또 그게 호환이 되는 전투의 가치도 같이 올라갈 수 있는 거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오. 그러니까 국산화는 반드시 해야겠네요. 근데 이것도 공대공 미사일 국산화하는데 칠, 팔 년 정도는 걸린다라는 거고.
걸립니다. 예. 예.
근데 이게 장차 나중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떻게 보면 이것을 케이에프 이십일을 사는 국가 입장에서 봤을 때도 훨씬 더 수급 안정을 찾는 데는 더 도움이 될 테고요.
맞습니다.
한국이 공대 지 미사일도 공대 공 미사일도 같이 공급해준다라고 하면
완전 토탈 패키지가 되는 거니까 우리 돈 돈 많이 벌고 수입하는 국가는 이제 안정적으로 공급을 받는 거죠.
아, 우리가 너네 프린터기 믿고 샀는데 잉크 공급이 안 된다니까 이러고 있을 때 우리가 아, 잉크도 made in Korea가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딱 갖다 주는 것처럼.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방산 수출 자체에 대해서 한번 좀 여쭤볼까요?
네, 그렇게 하시죠.
그 책에서 보니까 이거 어, 아유, 이 얘기를 안 했네. K방산에 투자하라. 이 내용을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책이 왜 이렇게 두꺼워요?
아, 이게 제가 한,
사백오십 페이지.
한 구 개월 동안 썼는데 제가 욕심이 좀 나가지고 사진도 좀 많이 넣고 제가 찍은 거 중심으로.
아, 아, 이거 다 직접 찍으신 거였어요?
예, 보시면 사진 출처가 거의 다 이제 그 공식 브로셔 말고는 제가 찍은 거고, 혹은 해외 그 사진 작가랑 섭외를 해가지고 사진 찍고 뭐 그런 것들이 많습니다.
어, 아, 여기 에프 십오 케이 전투기 딱 사진 찍고 밑에 출처 김민석. <laughs> 출처를 본인 이름 달기는 쉽지 않은데.
그리고 요 사진이나 이런 것 중에 이제 딴 데서 보도가 안 되거나 잘 모르는 신무기라든가 아니면 최신 계획들도 제가 막방 <laughs> 넣어놨기 때문에 사실 만들고 나서 그 업체 몇, 모 업체분들이 항의를 좀 하셨어요. 이런 대중서에다가 넣기 너무 민감한 내용 아닌가.
아우, 방산업체들이 민감해요.
하지만 다 보안성을 검토해서 통과된 거기 때문에 요 안심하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그쵸, 그쵸, 그쵸.
최신 정보를 많이 담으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두꺼워졌는데 제가 썼지만 솔직히 말해서 재밌습니다. 이게 심심하실 때 보면 잘 넘어갑니다. 예.
본인이 썼지만 재미있습니다.
왜냐면 이게 딱딱한 이야기를 피하고, 아, 지금 뭐가 잘 나간다는데 이게 왜 잘 나가게 된 건지 역사라든가 아니면 전망, 또는 그 요게 잘 나가는 게 뭔가, 뭐 탱크가 탱크라는데 탱크의 의미가 뭐지? 뭐 요런 것들을 좀 중심으로 정리를 해봤거든요.
요거 비궁을 장착한 해검 무인 수상정. 요 사진 업체에서 뭐라 했죠?
아닙니다. 요거는, 아, 요거 말고 사실 그 왼쪽 게 더 <laughs> 뭐라 했는데, 네.
그랬을 것 같은데 아닌가요? 아, 그래요? 요거 개발 로드맵?
그런데 비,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이제 국군의 날이나 행사나 이런 현장 취재도 열심히 가기 때문에 현장에서 보고 들은 것도 많이 남도록 노력했습니다.
어. 음. 요거는 일단 K방산의 투자라를 읽으시면 됩니다.
네. 네.
우리 한국 방산, K방산만의 특징도 많이 언급을 해주셨어요.
네.
근데 그때 표현해 주신 게 기술 이전 필사즉생 오월 동주. 이것도 좀 설명을 해주세요.
먼저 기술 이전부터 이야기를 하자면 대한민국 방산의 베스트셀러 중에 많은 부분들이 사실 우리 독자 기술이라기보다는 한미동맹을 기반으로 기술 이전, 기술 협력을 받아가지고 우리가 배워서 만들었는데, 우리가 그냥 배워가지고 단순히 카피를 한 게 아니라 거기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해서 성공을 한 것들이 많다.
음. 음흠.
가령 이제 티 오십 훈련기 같은 경우에는 록히드 마틴한테 에프 십육을 사면서 배운, 그 반대급부로 기술을 배웠는데, 록히드 마틴 요것도 제가 케이에프 이십일 이야기랑 비슷하게 그때 당시에도 한국이 만들어봤자 뭐 얼마나 잘 만들겠어 하면서 <laughs> 성실하게 가르쳐줬는데, 아, 성실하게 다 배우는 바람에 이제 원래 개발 제 설정된 개발 기간보다 개발도 단축하고 비용도 줄이, 비용도 이제 잘 줄인 상태에서 만들어 성공적으로 만들어서 수출이 가능했고, 케이에프 이십일 역시 록히드 마틴의 그 기술 자본을 받아가지고 기술 자본을 받아서 이제 비용 대 효과적인 효과비, 그러니까 가성비가 좋은 전투기를 어떻게 만들지 이런 논의를 거쳐서 이 좋은 디자인이 나와서 지금 수출해서 주목받게 됐다.
아하. 아. 음. 음.
그래서 우리는 이제 독자적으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생짜로 한 그 완전 독립은 아니지만 그 우리의 그 레버리지를 잘 활용해서 기술 이전을 받는 성실한 학생으로서 발전했다. 그래서 기술 이전을 처음 번 뚫었고요.
어허.
필사즉생은 대한민국 무기체계 대부분 다 안 만들면 대한민국이 위험해져서 만든 겁니다.
그쵸, 그쵸.
진짜 농담이 아니고 휴전 상황이란 거를 뭐 저 같은 그냥 일반인분 입장에서는 잘 느끼기 힘들겠지만 외국에서 휴전 상황을 보는 대한민국은 정말 다른 국가입니다.
아.
반전쟁 <laughs> 국가고요.
그쵸.
모든 것이 다 북한의 위협이 어떻게 있으니까 북한 위협을 해결하기 위한 무기를 만들자. 요렇게 된 것이 가령 케이 나인 자주포 같은 경우에는 북한의 장사정포 위협이 높은데 이걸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했다가, 아, 이거 미국제를 수입하려니까 미국제 성, 그 자주포로는 이게 성능이 충족이 안 된 거예요.
예. 음.
북한 자주포에 상대를 하려면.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하면 이 정도 수준은 돼야지, 아, 우리가 지금 장사정포를 사용한 북한이 포격전에서 살아남을 수 있겠구나.
음.
이렇게 정한 스펙이 케이 나인 자주포고, 그 다음에 천무 로켓포도 이제 북한이 다연장포, 장사정포, 서울 불바다 이야기를 하니까 서울 불바다 막 이렇게 협박하는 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아, 얘들의 로켓포들을 남부 그 북한보다 먼저 공격할 수 있는 화력이 있어야 되겠다.
네.
어느 정도 화력이 필요할까 해서 만든 게 천무입니다.
음.
나중에 한번 설명할 시간이 있겠지만, 그래서 한국은 이 무기가 실용화 돼가지고 실전 배치가 안 되면 <laughs> 북한한테 밀리기 때문에 만들고, 그 기능들이 좋다 보니까 수출도 잘 되는 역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요거를 이제 책에서 구체적으로 설명한 사례들이 있고요.
음.
마지막으로 오월동주입니다. 오월동주는 뭐 정가의 동침이라 할 수 있는데, 보통 이제 삼성이 휴대폰을 만들고 뭐 엘지는 지금 접었지만 엘지가 휴대폰 만들고 할 때 업체가 사양을 정하고 어느 부품을 쓸지 결정하는데, 방위사업은 이제 업체 주도 개발과 지금 국가 주도 개발 이렇게 두 개로 남아 있, 남아 있어요.
네.
업체 주도 개발은 이제 케이에프 이십이, 티 오십 같이 업체가 책임지고 하는데, 요 때는 그 무기에 들어갈 부품이라든가 구성을 다 업체가 결정합니다.
음.
반대로 우리 수출의 베스트셀러가 할 수 있는 케이 나인 자주포, 케이 투 전차, 뭐 천궁 로켓, 로켓, 아, 천궁 다연장, 대공 로켓 이런 거 경우에는 다 국방과학연구소 주도로 알앤디를 해가지고 국방과학연구소가 아, 미사일은 엘아이지에 맡겨야겠어.
음.
아, 레이더는 한화 시스템 맡겨야겠어. 이렇게 협력업체들 정하다 보니까 원래는 라이벌인데 수출할 때 힘을 합쳐야 되는 경우가 많이 생긴 거예요.
그쵸, 그쵸.
제일 극단적인 경우가 이제 그 중동에 수출해서 대박을 한 천궁 다, 그 대공 미사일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엘아이지 넥스원과 한화 시스템이 같이 만드는데, 이 두 회사가 사실은 그렇게 사이가 뭐 나쁘다 <laughs> 라이벌 관계다 이겁니다.
아하. 그쵸. 사이가 안 좋죠. 솔, 솔직히 좋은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예.
라이벌 관계다.
어.
이런 게 라이벌들끼리 힘을 합쳐가지고 살아남아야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 수출하려면.
네, 독에서 오용당입니다.
최근까지도 또 노이즈가 좀 있는 관계이기는 한데 어찌됐든 간에 그 미사일 시스템 같이 이제 묶어서 패키지로 팔아야 되니까 같이 또 힘을 합쳐야 되는 거고요.
네, 맞습니다.
육 개월 뒤에 평가받겠습니다. 돈을 어떻게 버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주도 산업이 뭔지 알고 모르고 차이가 이런 경쟁력을 만드는 거예요.